거의 암기할 정도로 여러 번 보세요. 여러 번 보는 것만큼 좋은 건 없어. 여러 번 보는 것만큼. 자, have you ever learned? 자, 너는 뭐 이렇게 알아 안 적 있어? 배워본 적 있어? 뭐에 대해서? Sea turtle. 자, 바다 거북이에 대해서 이거죠. 그지? 자, have 피피니까 언제부터 언제까지야? 과거부터 현재까지. 그지? 어, 바다 거북이에 대해서 뭐, 뭐 들어본 적 있어? 뭐 이런 말이죠. 어, they have been around. 자, 여기서 around는 주변에 이런 뜻이야. 자, 걔네들은 여기서 they는 가리킬 게 뭐밖에 없어? Sea turtles밖에 없죠?
네.
그지? 이 바다 거북이들은 have been around, 주변에 있었다. 자, since 언제부터? The dinosaurs age. 자, 뭐예요? 공룡 시대. 그지? 공룡 시절부터 공룡 시절 이후로 우리 주변에 있었다. 자, 선생님이 말했죠? 시제는 항상 뭐가 있어야 나온다고? 힌트가. 그지? 자, 뭐뭐 이후로 이거니까 뭐 쓴 거예요? have been을 쓴 거지. 과거부터 현재까지니까. 그지? 자, 그 다음에 haven't they? 그렇지 않아? 자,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부가 의문문이지. 부가 의문문. 그지? 자, 우리 동사에는 종류가 몇 가지 있어요? 세 가지 있죠? 조동사, 비동사, 일반 동사. 그지? 조동사도 비동사도 아닌 거 다 일반 동사라고 하잖아. 자, 그래서 조동사 you can do it, 비동사 you are a girl, 일반 동사 뭐 할까요? 어, you like it. 그죠? 자, 그러면 자, 이거 평서문인데 의문문은 can you 이렇게 하면 되지만 부가의문은 얘를 부가적으로 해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돼? 앞에가 긍정일 땐 뒤에는 뭐로 해줘요? 부정으로 can't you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지. 그지? 넌 그거 할 수 있어. 그렇지 않아? 이거죠. 그지? 자, 너 소녀야. 그렇지 않아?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음,
Aren't you? 이렇게 하면 되죠. 자, 너는 그거 좋아해. 그렇지 않아? 할 때는 어떻게 해요?
Don't.
그래. 일반 동사일 때는 like 이걸 쓰는 게 아니라 do, does, did를 쓰는 거죠.
돈,
Don't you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앞에가 긍정이면 뒤에는 부정으로. 앞에가 부정일 땐 뒤에는 긍정으로 해주는 거. 그지? 이게 부가 의문문이지. 자, 이런 거들은 너무 간단해서 원래 고등학교 때 나오지도 않지만 나올 수도 있어요. 그지? 자, 근데 여기는 왜 haven't 했어요? 자, have 피피일 때 이 have는 의미가 있어? 가지다라는 의미를 해요? 안 하지.
아니,
자, have 피피일 때 have는 문법적으로는 조동사야. 완료 시제를 나타내는 조동사. 그래서 여기 haven't they 이렇게 된 거죠? 그지? 그래서 여기도 봐봐. 의문문일 때 have 피피일 때 뭐가 앞으로 가는 거야? have가 앞으로 가잖아. 그지? 조동사 can you 이것처럼 have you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지?
우리가 초등학교, 중학교 때 다 배운 거지만 그래도 한번 확인해, 확인해 두세요. 자, that's right. 맞아. They have been with us. 자, 걔네들은 우리와 함께 있었다. 여기서 be동사는 있다로 하면 되지, 위에처럼. 그지? 이다, 있다, 되다 중에. 자, 그 다음에 얘도 시제네요. Have been. 힌트가 뭐야? For a long time이지. 그지? 오랜 시간 동안. 동안이니까 어떤 시점이 아니라 뭐야? 언제부터 언제까지잖아. 그지? 그러니까 과거부터 현재까지니까. 이거 힌트. 항상 시제는 힌트가 있어야 문제를 낼 수 있어. 문법 문제가 됐건 뭐가 됐건. 알겠죠? 자, I know. 어, 나는 알아. 자, 여기 주어 동사가 나왔네. 그럼 여기 뭐야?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거죠? That 이하라는 것을 알아. 자, 뭐를 알아요? They play a important role. 자, play a role이 뭐냐면 역할을 하다 이런 뜻이야. 알겠지? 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걸 알아. 자, 어디에서? In the ocean. 바다에서. 자, 뭐 함으로써? By 플러스 ing 뭐죠? 뭐뭐 함으로써. 그지? 자, keep in balance야. 자, 생태계의 균형을 유지함으로써. 알겠죠? Keep in balance. 이때 keep은 이제 유지하다 뭐 이런 뜻이 되는 거지. 생태계를 균형을 잡음으로써. 자, 예, but. 자, 그러나. 자, 이제 걔네들은 in danger. 자, 이 단어 쓸 수 있어야 돼요. 자, 멸종 위기에 처해 있다. 알겠죠? Endangered. 자, I'm really worried about. 자, 나는 정말 걱정돼. 걔네들이. 그죠? 아, sea turtle 가리키는 거지. 복수로. 자, in danger. 멸종 위기에 처해 있다고. 자, is the population declining rapidly? 자, population은 원래 사람으로 따지면 인구죠? 자, 얘는 동물이니까 뭐야? 개체수라고 하면 되지. 자, 개체수가 is declining 뭐야? 감소하고 있는 중인 거야. Rapidly 뭐하게? 빠르게. 그죠? 자, 그래서 자, endangered가 뜻이 뭐라는 거야? 개체수가 빠르게 감소하고 있는 거잖아. 멸종 위기에 처한 거. 그죠? 그러니까 요것도 쓸 수 있어야 되고 여기도 요거 똑같은 내용이니까 표현할 수 있어야 돼. 알겠지?
선생님 같으면 이렇게 내. 여기 여기 구멍, 여기 구멍 뚫어놓고 서술형으로 내. 그지? 어, 들어갈 말. 그지? 어, 낼 수 있잖아. 자, yes, I saw one study. 어, 나는 한 연구를 봤어. 뭐에 대한? Sea turtles에 대한. 자, in a region of Malaysia. 자, 말레이시아 지역에서 천팔백, 아니, 천구백팔십육 년에 자, there were six hundred leatherback turtle nest. 자, nest는 둥지예요. 둥지, 집. 자, 육백 육백 개의 자, 이 리더 거북이 뭐야? 가죽백 뭐예요? 한글로 뭐예요?
장수거북?
어, 장수 거북이. 자, 장수 거북이의 둥지가 있었대. 그죠? 자, 여기도 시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얘는 뭐야? 천구백팔십육 년에 과거의 시제, 딱 시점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과거 시제 쓴 거지? 자, 육백 개가 있었는데, 자, 이천 년까지 자, 뭐예요? 거의 none, 거의 어, 한 개도 안 남아 있다. 그지? 거의 없었다. 이거지. 자, and there have been. 자, 이것도 보세요. 이제 시제가 have been을 썼어. 그지? 과거부터 현재까지 no signs of recovery. 자, recover가 뭐냐면 회복하다야. recovery, 회복. 자, 어떤 자, 그다음에 no 다음에 명사 나오면 해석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no 명사는 어떤 명사도 X다. 그래서 어떤 도 X다 이렇게 해주면 돼요. 자, 어떤 회복의 표시도 없었다가 되는 거죠? Since then, 그때 이후로 이거잖아. 그지? 자, 그때가 이천 년이니까 과거부터 현재까지니까 have been을 쓴 거죠. 그리고 since 여기도 힌트가 있는 거지. 그지? 시제. 자, that's really terrible. 아, 그거 정말로 끔찍하구나 이거야. 자, terrible하고 또 우리 친구들이 살짝 헷갈리는 단어가 그 CF 적고 terrific이 있어. Terrific. 이건 terrible, terrible이고 이건 terrific. Terrific은 뭐예요? 좋은 뜻이야. 아주 멋진 이런 뜻이에요. 알겠지? 아, 참고로 알아두세요. 참고로. 단어 가지고 장난치면 안 되지만 내신이니까. 자, 이 페이지. 자, why are you carrying a mask? 자, 너 왜 마스크 끼고 다녀? 원래 carry는 이제 뭐 저거죠? 이렇게 뭐 옮기다 뭐 이런 뜻이죠. 그지? 왜 마스크 끼고 다녀? 음.
자, because I'm worried about fine dust. 자, 이때 fine은 좋은이란 뜻이 아니라 미세한이란 뜻이 있어요. 됐지? 그래서 미세먼지야, 미세먼지. 자, fine dust에 대해서 걱정하기 때문에 in the air, 공기 중에. 자, I want to be ready. 난 준비를 하고 싶어. 그지? 자, that's probably a good idea. 자, 그것은 아마도 좋은 생각인 것 같아. 자, 아마도 나도 또한 뭐 마스크를 사야 될 것 같아. 그지? 자, I'm also worried about fine dust. 나도 또한 미세먼지가 걱정이 돼. 자, do you know that? 자, 너는 that 이하라는 것 알아? 자, 이거는 that은 뭐예요? 생략도 할 수 있고 접속사지, 접속사. 그지? 자, it's toxic. 자, 그것이 뭐하다는 것. Toxic가 뭐예요? Toxic. 밑에 단어 있죠?
유독성.
어, 유독성에. 자, 이거 toxic 쓰는 거 나온 적 있어요? 알지? 다 쓸 줄 알아야 돼. 이거 당연히 기본 아니에요. 자, 그것은 뭐하다? 독성이 있다라는 거 알아? 그지? 자, 여기서 그것이 가리키는 게 뭐예요?
미세먼지.
미세먼지죠? Fine dust. 자, 그것은 정말로 hurt your lung. 너의 폐를 다치게 할 수 있어. 그지? 요 그것도 fine dust죠. 그죠? 음. 자, yeah, I saw report. 자, 나는 리포트를 봤어. About it. 그것에 대한. 요 그것도 미세먼지죠. On T V yesterday. 어제 티비에서. 자, maybe we saw the same report. 자, 아마도 우리는 같은 리포트를 봤나 봐. 자, 그것은 말했어. 자, 그것은 여기서 이제 TV 그거겠죠? 리포트. 자, that 이하라고. 자, 얘도 접속사야. 자, breathing in fine dust. 자, 미세먼지를 흡입하는 것은, 그지? 자, 뭐 할 수 있다? Cause serious disease. 심각한 질병을 야기할 수 있다라고 했어. Right, 맞아. And I heard schools. 자, 여기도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거야. 여기도. 자, 나는 that 이하라는 걸 들었어. 자, schools in Beijing. 자, 베이징에 있는 학교들은, 자, 여기서 that 이하니까 주어 동사 나오되죠? Schools가 주어고 were가 동사지, 그지? 베이징에 있는 학교들이니까. 그래서 were 온 거죠? 자, 베이징 학교들은 were closed. 뭐 했대? 폐쇄되었다. be 피피, 그죠? A few days ago. 며칠 전에. 뭐 때문에? 그것 때문에. 요 그것도 미세먼지죠. 그죠? 자, indeed 실제로 fine dust는 많은 문제를 야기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거기 밑에 단어 한번 보세요. 단어. 자, 그 toxic, 유독성의 란 동의어 poisonous 알죠? Poison 알죠? Poison. 독. 그래서 poisonous 그거고. 자, 그 다음에 거기 호흡하다라는 거 보세요. 자, breathe에 뒤에 e가 붙으면 동사야. 호흡하다라는. 근데 breathe는 e가 빠지면 호흡이라는 명사예요.
호흡. 명사.
알지? 한번 체크해 놓고.
자, 그 다음에 사 페이지 봅시다. 자, what are you looking for, 린다? 자, look for는 뭐뭐를 찾다지? 자, 너 린다야, 너 뭐 찾고 있어? 자, I need a present for Amy. 나는 에이미를 위한 선물이 필요해. 자, it's her birthday tomorrow. 내일 그녀의 생일이야. 자, 그것은 이라고 안 했죠, 선생님이? 자, 이런 걸 뭐라고 그래, 우리가? 비인칭 주어, 그지?
비인칭
어, 시간이나 날짜 이런 거 할 때. 자, here's a nice bag. 자, 여기 멋진 가방이 있네. 자, it's just fifteen dollars. 그것은 단지 십오 달러밖에 안 해. 자, what do you think? 어때? 어, I think it's good. 어, 여기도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거죠? 어, 그거 좋은 것 같다. 자, oh, the one next to it. 자, 그것 옆에 있는 the one는 says 말한대. 뭐라고? 접속사 that 이하라고. 자, it's recycle. 그것이 재활용된 거라고. 자, 여기서 one이 가리키는 거 뭐예요? one이 가리키는 거 뭐야?
위에 거 가방.
위에 거 뭐? 가방, 백이죠, bag. 그지? Bag. 대명사로 쓰인 거잖아요. 자, one의 쓰임. 우리 one 하면은 가장 첫 번째 하나라는 뜻 알잖아. 그지? Number one 할 때. 자, 그 다음에 지금처럼 쓴 대명사예요. 대명사. 그지? 앞에 나온 명사를 받는 거. 자, 그 다음에 사람이란 뜻이 있지. 자, 이 사람 예문은 이렇게 쓰면 우리 친구들이 알아. 자, no one knows. 이렇게 하면 해석 어떻게 해요? 그래, 아무도 모른다.
아무도 모르.
그래서 아까처럼 적용하면 뭐야? 어떤 사람도 모른다가 되는 거잖아. 그지? 이렇게 쓰일 때도 있다. 이 세 가지만 알면 돼. 세 가지. One은 알겠죠? 자, that's great. 어, 맞아. 자, what a clever design too. 와, 또한 자, 디자인이 아주 clever, 아주 기발하다. 자, 느낌표 돼 있죠? 느낌표. 감탄문이지. 자, 우리 감탄문 어순 어떻게 되죠? 음, 감탄문.
음,
What?
그죠? 감탄문은 어순이 두 가지가 있죠. What, 어, 형, 명, 주동.
how,
How, 형, 어명, 주동. 그지? 자, 저기는 지금 주어 동사가 없이 주어 동사가 생략이 된 거야. 오케이? 자, what a 형명, how 형명. 자, 지금 뭐예요? 어순이 다르죠?
네.
그지? 그러니까 기억해놔야지. 응. 옆에 없으면 적어놓으세요. 이거 없. What a 형명만 있어. How 형 어명은 하나 적어놔요. How 형 어명. What a 형명, how 형 어명. 옆에 감탄문 쪽에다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 어순도 알아야 되지만 또 하나 알아야 되는 게 what은 명사를 강조하는 거야. 그러니까 형용사는 없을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how는 형용사를 강조하는 거야. 명사는 없을 수도 있어. 알겠어? 어. 자, 그게 무슨 말이냐? What a girl 하면 What a girl 이렇게 썼어. 그죠? What a girl she is 하면은 와, 쟤 졸라 이쁘다 뭐 이런 식으로 됐어요. 그지? 자, 근데 여기 형용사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명사만 있어도 된다고 what은. 근데 여기는 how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지? 자, 그래서 여기도 what이 아니라 how를 쓰면 어순이 바뀌어야 되지? How clever a design 돼야 되는 거죠? 음. 이 정도는 알 수 있겠지. 와, 디자인도 아주 기발한데 멋진데 이거죠. 자, yes, I buy it. 어, 나 그거 살 거야. 자, 그것이 뭐예요? 그 멋진 디자인에 재활용된 그거죠? 자, I remember. 자, 나는 기억해. 자, 여기는 또 여기도 접속사 that이 생략될 거. 자, 에이미가 말한 걸 기억해. 여기도 또 접속사 that이 생략될 거. 자, 에이미가 뭐라고 말한 걸? She need canvas bag like this. 자, 이와 같은 캔버스 가방이 필요하다는 걸 말한 걸 기억해. Good for Amy. 에이미한테 잘 됐네. 자, in addition 또 뭐죠?
음,
In addition.
게다가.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그러니까 게다가, 그지? 게다가 자, it's important. 그것은 중요해. 그것이 뭐야?
캔
캔버스가 좋아해? 캔버스 백이 중요해? 가 주어죠. 그지?
음.
진주어는 요 to부정사가 진주어지. 그지? 자, 그것은 중요해. 그것이 뭐예요? To care about the environment. 환경을 보호하는 거, 환경에 대해 신경 쓰는 것도 중요해. 게다가 자, 왜? 재활용된 거 샀잖아. 그죠? 자, I agree. 어, 난 동의해. 자, I'm sure. 나는 확신한다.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거지. 자, Amy will love something. 자, 에이미는 어떤 걸 좋아할 거라고. 자, 어떤 거? Eco-friendly. 친 환경적인.
친환경.
자, 이렇게 something, somebody, someone 같은 거로 끝나는 거 형용사가 어디서 꾸며져요?
뒤에서.
뒤에서, 그지? 자, 얘는 그리고 ly가 붙었지만 형용사지. 왜? 부, 형용사에 ly가 붙으면 부사지만 friend는 명사죠? 명사에 ly 붙으면 뭐예요? 형용사. 그래서 friendly 하면 뭐야? 친근한 이런 뜻이잖아. 그지? 됐어요?
네.
자, 이제 마지막 하나 좀만 참고 쉬는 시간 가질 테니까. 자, 요런 거 읽어봐야 돼. 알지? 복습할 때.
네.
자, finally 마침내 there's some good news. 자, 어떤 좋은 뉴스가 있대요. 뭐에 대한? The environment, 환경에 대한. 자, 과학자들은 자, 최근에 have identified. 자, 확인했대, 발견했대, 뭐를? 박테리아를. 그죠? 자, 어떤 박테리아예요? 자, 관계대명사 나왔네. 이러이러한 박테리아. 그지? 해석할 수 있죠? 자, eat plastic이야. 플라스틱을 먹는다야. 그러면 어떻게 해석해야 돼? 플라스틱을 먹는 박테리아를 확인했어, 발견했어 이거야.
네.
identify 확인하다, 발견하다. 자, 그 다음에 어? 박테리아인데 여기 it에 s가 안 붙었네요. 자, 관계대명사 뒤에 있는 동사는 뭐에 일치시킨다?
아,
앞에 있는 선행사에. 얘가 주어였으니까 원래가. 어, 이거 s 붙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박테리아? 고민하지 않았어? 학교에서 이거 안 했어요?
네.
음. 참고로. 자, 우리 데이터 있죠? 데이터.
네.
우리한테 익숙하죠? 자, 데이터가 복수야. 알겠어요? 그럼 단수 형태는 뭐냐? Datum. 자, 우리 미디어 많이 들어봤죠? 미디어 매체, 매스 미디어, 그죠? 이게 복수예요. 그러면 단수는 medium. 알겠어? 자, 박테리아도 우리한테 익숙하죠? 박테리아. 익숙하니까 복수야. 박테리아. 그럼 박테리아는 뭘까요?
트리비아.
그래, bacterium. 이게 단수예요. 알겠지? 자, 그러니까 이 박테리아는 여기 s가 안 붙었지만 얘가 뭐라는 거야? 복수. 그러니까 여기 s 붙어요, 안 붙어요?
저,
그지? 오케이? 어, 체크해놔.
네.
it에 s 안 붙은 거. 자, 그 과학자들은 말한대. 자, 여기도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거죠. 자, 뭐라고 말한대? The bacteria break down plastic product. 자, break down 분해하다 이런 뜻이야. 자, 그래서 break에도 s 붙었어요, 안 붙었어요? 안 붙었죠?
아무튼.
어, 여기도 안 붙었지. 자, 플라스틱인 아니 플라스틱 제품인데 어떤 플라스틱 제품이에요? Are found in the environment. 환경에서
음.
젠,
발견되는, 그죠? 자, 여기 products니까 여기 동사 be동사 뭐 온 거야?
아.
are 온 거죠?
알,
자, this news comes at a good time. 자, 이 소식이 아주 좋은 때에 왔다. 좋은 때에 나왔다. 자, 왜냐하면 과학자들은 또한 that 이하라고 말한대요. 자, 얘도 접속사 that이지. 자, 이천오십 년까지 there will be more plastic. 자, 뭐 더 많은 플라스틱이 있을 거야. 뭐보다?
물고기보다. 어디에? 바다에. 그죠? 라고 했기 때문에 아주 이 소식이 좋은 소식이다. 적절한 시기에 지금 좋은 때에 나왔다 이거죠. 물고기보다 플라스틱 병이 더 많으면 이제 이천오십 년, 지금 몇 년이죠?
이십.
이십이 년? 한 삼십 년? 안 돼, 안 돼. 나 죽기 전에 이러면 안 돼. 그지? 아, 한 이천백 년이면은 돼도, 해도 되는데. 그죠?
네.
이천오십 년 좀 애매하네. 그때까지 살아있을 것 같으니까. 자, can you imagine that? 넌 그걸 상상할 수는 있겠니? 자, clearly. 자, 명확히. 자, the earth is facing a critical. critical 밑에 단어 뭐예요? 옆, 옆에 밑에 뭐라고 돼 있어?
창의적.
critical? 밑에.
비난하는.
자, 뜻이 여러 가지 있죠?
위태로운.
비난하는, 중요한, 위태로운. 그지? 거기서 이제 위태로운이라는 뜻에 쓰인 거잖아. 그지? 그래서 뜻이 여러 개 있는 거니까 한번 체크해 두고요. 자, 아주 심각한 상황에 처해 있어. 그죠? 지구는. 자, it's important. 여기도 가주어 진주어 나왔네. 자, 그것은 중요해. 뭐 하는 게? To find many creative ways. 자, 많은 창의적인 방법을 발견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 such as 예를 들면 뭐뭐 같은 이거죠. 자, 예를 들면 using these bacteria. 자, 이러한 박테리아들을 사용하는 것 같은. 자, 뭐 하기 위해서? To help save the planet. 자, 여기서 행성인데 여기서 행성은 지구를 말하는 거죠. 지구를 구하기 위해서. 자, 뭐 하기 전에? It's too late. 너무 늦기 전에. 그지? 지금 환경이 많이 변했지? 우리 친구들은 모르죠? 어, 왜냐면 지금 선생님이 어렸을 때랑 이 날씨가 달라. 기후가. 알겠어? 선생님이 죽기 전엔 지구가 멸망하진 않겠지. 니네도 죽기 전에 멸망하진 않겠죠. 그러나 지금보다.